2006년 1월 건국대 수의과대학은 비글이란 종류의 개 15마리의 척수신경을 인위적으로 손상시켰습니다. 개들은 모두 하반신을 쓰지 못하게 된 것은 물론 고통조차 못 느끼게 됐습니다. 일주일 뒤 이 중 9마리의 손상된 척추에 사람의 제대혈 줄기세포 주사를 맞췄습니다. 주사액엔 줄기세포 100만 개씩을 넣었습니다. 뒷다리를 전혀 쓰지 못하던 개들은 그러나 4주 뒤부터 놀라운 변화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변화가 가장 뚜렷했던 3번 비글의 경우
100만 개의 세포를 사용하였습니다만은 그런 적은 양이라 하더라도 아주 효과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볼 수